이거랑 주님의 능력으로 정말 그 말씀 하나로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리고 말씀과
이제
일어나시죠.
네.
어, 응, 응? 일어났네? 신기하네. 세상에 이런 일이.
5분만 더 자고 일어나겠습니다.
음.
네.
언제 안 나와? 네. 가사님 잘 먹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무슨 색이 나아요?
아니요, 그냥
간사님?
응?
무슨 색이 나아요?
아, 초록색.
초록색이요?
원래 없잖아요.
나를 붙드시리라.
네? 뭘 그리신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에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성품을 더 닮아가기 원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경남대 CCC 캠퍼스 모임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라고 칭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저희. 자, 그러면 중풍병자를 든 사람들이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내린 믿음 때문에 이 중풍병자는 구원을 받았을까요? 우리는 열정과 그리고 섬김, 어쩌면 기와를 벗기고 그러한 헌신이 구원을 이룬다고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풍병자가 예수께 구원의 권세를 누린 이유는 무엇인가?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20절. 자, 예수께서 그들 이랬죠. 저는 그들의 네모를 쳐서 그럼 이 그들이 누구인가 했을 때 16절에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해서 이 그들의 사람들이만 대입했다고 한다면은 어쩌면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은 이 중풍병자가 구원받은 이유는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을 지붕 위로 올라가서 기와를 뜯고 내렸던 그 열정과 믿음 때문에 이 중풍병자는 구원을 받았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 가짜가 두 개죠.
가짜가 아, 시작할까?
가짜 두 개. 진짜 내가
그냥 즐거운 일이 생각났나 봐. 조금 할까? 빠밤 빠밤.
이걸로 뭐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간사님 NG 이제 아 한국 샷도 있는
가위바위보. 아, 그러면 혜인이 먼저 해봐.
자신이랑 상관 있는 거
맞아.
상관없어요. 오케이, 전주 땄다. 이거부터 하고 다른 거 넘어갑시다. 제가 전주를 까먹거든요.
3초 오케이.
네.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